예, 안녕하세요. 코박사입니다. 원래는 캠핑 박사였는데 닉네임을 코가 커서 코박사로 바꿨는데요. 이거는 지금 7m 7m 초특대형 타프를 제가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타프를 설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메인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제 이렇게 타프를 보시면 지금 이 타프가 워낙 커서 무겁고 해가지고 제가 스트링을 메인도 지금 두 줄씩 총 4줄, 사이드 이쪽에서 예쁘게 아주 각이 안 나오길래 이쪽 사이드에서 힘이 좀 딸리는 것 같아서 이쪽 사이드는 벌써 4줄, 원래는 저는 한 줄씩만 하거든요. 코보 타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마어마한 힘으로 당겨도 이 측면에 seam sealing이 아마 거의 안 뜰 겁니다. 이 싸구리 타프들이나 그 ripstop으로 돼 있는 타프들은 이 대각으로 당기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쭉 늘어나요, 원단이. 그러면서 여기 seam sealing 공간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서 seam sealing을 예전에는 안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타프 같은 경우는 지금 안쪽 코팅이 블랙이 아닌 진 그레이예요. 블랙처럼 보이긴 하는데 지금 햇볕은 투과가 하나도 안 될 겁니다. 여기 메인도 마찬가지로 seam sealing이 지금 엄청나게 강한 힘으로 당겼거든요. 이 타프가 워낙 무거우니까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무에다가 엄청나게 세게 당기셔도 타프가 잘 되고요. 이 사이드 줄을 메인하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걸 별로 추천을 안 하고, 실제로는 하나를 박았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좀 스트링이 늘어나거나 하거든요. 그러면은 또 잡아 당겨주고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럴 때는 이쪽에다 팩을 하나 더 박으시고 좀 떨어뜨리셔서 박으시고 스토퍼를 걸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스트링을 이렇게 당겨서 쫙 잡아 당깁니다. 그러면 이 스토퍼로 당기는 힘보다 한 두세 배는 강하게 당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똘똘똘똘똘 그냥 대충 말고 이쪽하고 이렇게 갈라져 있던 스트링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당기시면 기존의 스토퍼로 당기는 힘의 한 4-5배 이상은 강하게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참고를 하세요. 저는 이 V자 방식은 사람이 자꾸 모가지가, 아니, 모가지라네. 그 애들이 자꾸 걸려서 넘어지고 지저분해 가지고 저는 사용을 안 하는 방식입니다. 타프 같은 경우는 지금 NIP 슬라이드 폴대를 사용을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보시면 두 줄을 제가 걸었는데 이쪽은 힘이 좀 강하게 받아가지고 V자로 치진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7m 타프고요. 이게 타프를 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메인에서 스트링 각도, 제가 얼핏 보면 이 정도 각도는 40도, 45도 이 정도 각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의 각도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메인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갑니다. 각도 형태는. 지금은 워낙 타프가 크다 보니까 이 각도 이 각도 이렇게 나가는데 거의 비슷한 각도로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 스트링을 너무 길게 치시면 제가 짧게 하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여기다 걸었을 때 펄럭펄럭거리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바람이 위에서 밑으로 때리면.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이드 줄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치시는 게 좋고요. 이 삼각고리에다가는 일반적으로 예전에 비너를 많이 걸어서 썼는데 지금은 타프를 대충 치실 분들은 그냥 귀찮으니까 여기다 비너를 걸고 스트링 걸고 접을 때도 그냥 안쪽에다 스트링을 넣어 가지고 다음에 치실 때도 그냥 이렇게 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많이 안 쓰는 추세 같아요. 이제는. 예전에는 겉멋 때문에 많이 했는데 저 쓰잘데기 없는 스템 비너만 빠져도 단가가 3,000원 이상 떨어집니다. 비너 하나가, 저 삼각고리 하나가 500, 600원씩 하거든요. 비싼 건 700원씩 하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3 6 8 8개니까 500원씩만 잡아도 4,000원이라는 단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만든 타프를 따라갈 만한 업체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니네 게 잘났네 우리 게 잘났네 어쩌냐 하는데 지금 제가 이 7m 7m 타프를 아마 22만원 정도에 공구를 할 건데요. 이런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업체가 몇 군데나 있겠습니까? 뭐 3, 40만원씩 판다면 가능할 거고, 가방 또한 마찬가지로 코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코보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이 제품은 땡처리 갈 수도 있습니다.